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성매매 영상 후기 작가로 알려진 검은 부엉이가 검찰에 송치되었습니다. 그는 성매매 업주들로부터 금품을 받고 성관계 장면을 촬영하여 유포하며 업소를 홍보해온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카메라 관련 박사 과정까지 수료한 광학렌즈 연구원이라는 사실이 밝혀져 더욱 큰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경찰은 그가 이천십구 년부터 올해 팔월까지 수도권의 수백 개 성매매 업소에서 동영상을 제작하고 그 대가로 금액을 챙겨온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그의 집에서는 약 이천 개의 성매매 동영상과 함께 고급 카메라 장비들이 압수되었는데요. 이 영상들의 총 용량은 무려 오 테라바이트에 달합니다. 현재 경찰은 검은 부엉이를 포함해 연관된 인물들을 기소할 예정이며 범죄 수익금도 약 십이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관련자들은 법적 처벌을 받을 위험에 처해 있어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검은 부엉이가 범행을 저지른 이유는 생활비를 벌기 위한 금전적 이유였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한 조사가 필요할 것입니다.